여러분 안녕하세요. gungangsam. 최근 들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운동이나 스포츠에 대해 관심을 갖고 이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운동 및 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이 생겨나 인기를 얻게 되고 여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 및 스포츠와 관련된 직업에 대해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본 영상을 통해 운동 및 스포츠와 관련된 직업들이 어떻게 생기게 됐고 어떤 종류의 직업들이 있는지 간단하지만 포괄적으로 알아봄으로써 운동에 관심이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 여러분들이 자신의 소질과 장래희망에 대해 생각해보고 각자의 진로 계획을 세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본 영상은 체육교육을 전공하고 체육교사로 생활해온 저의 개인적인 경험과 견해를 중심으로 만들었으므로 보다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알고자 하는 사람들은 관련 서적이나 인터넷 등을 통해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과거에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을 하는데 삶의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했다면 산업의 발달로 그 어느 때보다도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진 요즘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어서 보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사는 것에 대해 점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른 영상들에서도 자주 강조했듯이 규칙적으로 운동에 참여하게 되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해짐은 물론 운동 참여 과정에서 즐거움 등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운동의 가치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에 따라 운동이나 스포츠와 관련된 산업이 발전함은 물론 우리 사회에서 운동과 스포츠가 갖는 문화로서의 영향력도 매우 커지고 있고, 이와 관련된 다양한 직업들도 새롭게 생겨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운동 방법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걷기, 달리기, 맨손체조, 줄넘기 등을 선택하여 하기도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의 다양한 운동 목적과 동기를 가지고 스포츠 종목을 선택하여 그 종목의 운동 기능을 연습하거나 경기에 직접 참여하며 운동을 하고 있으며 이를 스포츠 활동이라고 합니다. 운동 방법으로 특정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해당 스포츠 종목의 인기는 자연스럽게 높아지는데요. 높아진 인기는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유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곧 산업으로 연결되어 다양한 스포츠 관련 산업이 발전하게 되었고, 현재 스포츠 활동과 스포츠 산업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축구를 예를 들어 얘기하자면 축구의 인기가 높아지면 사람들은 축구와 관련된 것에 돈과 시간을 소비하게 되는데요. 축구라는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축구공과 축구화 등의 제품을 구매하고 축구 경기를 하기 위해 다양한 경기장이 만들어지고 보다 훌륭한 경기를 보기 위해 프로 선수들의 경기를 관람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경기장을 직접 찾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TV 등을 통한 중계가 활성화되고 여기에 기업들의 광고가 붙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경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인력을 투입하게 되고 이 인력들이 해당 분야에서 분화되고 전문화되어 직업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경제가 풍요로워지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었고 이에 따라 삶의 행복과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져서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시작하고 지속하게 되었고 운동이 경기 형태로 발전한 스포츠가 인기를 얻었고 스포츠와 관련한 문화와 산업이 발전하여 이 안에서 새로운 직업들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운동 및 스포츠와 관련된 직업에는 구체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다 같이 생각해 볼까요? 가장 우선적으로 운동선수가 있겠죠? 운동선수라는 직업으로 시작해서 연결해 가볼까요? 운동선수는 각 운동 종목의 타고난 재능을 바탕으로 체계적인 훈련을 통해 운동 기량을 극대화하여 전문적으로 스포츠 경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대부분의 운동선수들은 팀에 소속되어 활동하는데요. 프로팀의 경우에는 팀의 구성원으로서 이들을 지도하고 관리하는 감독과 코치, 트레이너, 기록원 및 행정요원, 스카우터, 팀 의료진 등 소속팀 내에서 운동선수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여러 직업이 있습니다. 운동선수나 소속팀 내부를 벗어나 주변에 관련된 직업을 보면 운동선수나 스포츠팀이 소속된 스포츠협회나 단체의 종사자, 운동경기의 심판 등 운영진, 운동선수들의 운동생활 전반을 관리하는 스포츠 에이전시 관계자, 스포츠와 관련된 소식을 보도하는 스포츠 기자, 스포츠 경기를 중계하는 스포츠 아나운서와 해설자, 운동과 스포츠와 관련된 분야에 대해 연구하는 스포츠 연구자, 일반인들의 운동과 스포츠 활동을 지도하는 각 종목의 강사와 지도자, 스포츠와 관련된 용품을 생산하는 스포츠 용품업체 종사자 등 매우 다양한 직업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튜브에서 많은 운동 관련 유튜버들이 다양하게 활동하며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와 청소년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운동 및 스포츠 관련 직업에는 체육선생님이 있는데요. 체육교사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운동이나 스포츠 종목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엄밀히 얘기해서 체육교사란 계획적인 신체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신체적뿐만 아니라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운동 및 스포츠와 관련된 직업들에 대해 간략히 살펴봤는데요. 평상시 운동을 좋아하고 운동과 관련된 직업을 갖고 싶다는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직업들이며 오늘 얘기한 직업들 외에도 보다 많은 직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직업을 선택할지에 대한 고민은 가급적 일찍 시작하면 좋은데요. 그래야 자신에게 정말 적합한 직업이 무엇인지 찾기 위해 보다 많은 분야의 직업을 탐색해 볼 수 있고 좀 더 일찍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오늘 나온 운동 및 스포츠 관련 직업들을 하나 또는 두 개씩 묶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